자, 현재 3승 1패 중. 점점 경기는 재밌어지고 있습니다. 전화 금방 끝났네? 이번 판은 내가 마우스 잡을까?
그러세요?
야, 내가 마우스 잡자마자 상대가 피해 욕망을 쓰더라.
그래서
집에 뭐 마실 거 없냐?
졌냐?
아니, 집에 뭐 마실 거 없냐고.
아니,
아니, 집에 뭐 마실 거 없냐고.
승리가 예정돼 있는 상황이었잖아.
아니, 마실 거 없냐고.
져놓고 성질을 내네.
<laughs> 동문서답. <laughs> 오, 뭐가 있네. 역시.
내가 널 위해 남겨놓은 음료수 하나씩 먹자.
야, 미닛메이드 망고 퓨레.
응? 열라 달어.
야, 졸라 고급진데?
엄청 달어.
뭔가 굉장히 고급지다. 야, 저 사코 하나 가져갈까?
사코 하나는 괜찮지 않겠니?
뭐 가져갈까?
후턴인데.
후턴인데.
죽발.
족발? 알았어? 난 사실은 서린 가져가려고 그랬는데 네가 원하면 족발을 가져갈 수 있어.
맞지.
그렇지.
왜냐하면 지금은 예능덱이잖아.
아, 그지, 그지. 아, 격돌 아까 나오지, 씨. 인자 나오고 그래.
야, 죽발을 잘 가져갔다. 서린도 결국 잡았네. 그러네.
그러네.
게이드?
야, 서린을 잡았으면 안 나왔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게이득이네.
천재인데? 야, 이거 두 대 치면 되냐?
응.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너 첫 턴에, 아.
하나, 둘. 아, 두 대 쳤어.
응? 잘했어요.
뿔엄니한텐 까불지 마.
자, 죽발 쓰면 대박 칠 것 같은데.
죽발 칠까, 죽발?
죽발로 2, 3 일단 잡고 다음 턴에 1짜리 촥 그냥 잡을 수 있지 않겠냐?
그지. 그게 낫겠지. 서린도 괜찮긴 하다.
죽발 쓰고 싶어.
아, 쓰고 싶어? 네가 원한다면, 네가 원한다면 명치?
써야지. 그 명치.
좋은 생각이야.
지가 때려주겠지? 응.
그지? 그리고 얘 죽발로 얘를 쳐도 얘가 먼저 나왔기 때문에 죽음의 마리가 얘가 먼저 발동되거든?
어. 응.
죽발로 얘 치면 다 잡을 수 있어.
오케이.
아, 이거 맛있다. 좀 달긴 한데.
엄청 단데 나름 먹을만하지?
응. 아싸.
좋아요. 게이드.
야, 죽발 게이드.
게이드.
죽발 치고.
치고 서린.
좋아, 좋아, 좋아. 만족해. 빠샤!
이 게임은 이미 이겼네.
이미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미 이겼어. 아, 또 전화 왔어, 씨.
완벽해.
안 받을래. 이건 안 받아도 되는 전화야. <laughs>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식님한테 전화를 할 때는
어,
왜 안 받는지 그 점을 잘 아셔야 됩니다.
어. 난 누군지 보고 안 받는 거야.
보고, 아, 이건 지금 안 받아도 된다.
어, 그럼 다시 걸지 마. 귀찮으니까.
예, 다시 안 걸어도 알아서 연락 줄 거예요.
어,
알아서 연락을 주거나 다시는 연락을 안 하겠죠.
그치.
둘 중 하나입니다.
아이, 뭐, 안 해도 돼. 나는 연락 받고 싶은 사람만 받을 거야.
오, 생움 상대 할 게 없다. 할 게 없어 지금. 단검 나갈까? 단검의 성전사.
지금 단검이 나가야지.
단검의 성전사 어때?
단검의 성전사 가자.
조져버려.
아니, 왜 비술사는 나올 때마다 상대가 비밀이 있는 거야?
뿅! 얘는 이미 죽어있다. 키야 취한다. 단검뽕에 취하는구나. 아, 제가 생움으로 비술사 가져갔을 거야 아마. 캐잔 비술사. 나올 거야 이제 캐잔. 음? 미친놈이?
설마?
안 돼!
설마 단검?
살았다. 아우, 야.
아, 살았다.
야, 이 미친놈이.
야!
야, 이 미친놈을 봤나.
야, 저 클래스 보소. 야. 왜 저렇게
이거 심폭 각젠다.
심폭이 있나 보다.
심폭 젠다.
격돌로 잡아라.
격돌 쓰자. 격돌 쓰고 캐잔.
그래.
빛은 누구도 차별하지 않는다.
이게 좋아.
함께하거나 죽어라.
격돌로 욕심내지 마.
딱 심폭이 있네.
딱 심폭 각재는구만.
안 그러면 저렇게 할 이유가 없잖아.
음. 이거는 용병, 잠깐 킬각 아닌가? 8, 11. 엉뚱이가 명치치면 킬각이, 킬각이다. 8, 11, 15, 킬각이네. 맞지?
근데 왜 키워?
함께하거나 죽어라.
설마 그거였어?
어서 일해라.
환하게 밝혀볼까요?
에이, 그런 정답을 맞추면 쓰나.
이거 쓰고 싶었지.
어허, 그런 걸 해야지.
내가 네 마음은 알아. 이거 쓰고 싶은 거. 아는데, 미안해.
우리는 예능쟁이.
그렇지, 그렇지. 나 담배 피고 올게. 나 전화 이거 하고 와야겠다.
야, 폭격수로 마무리하는 그 멋진 광경을 보지 못해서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누가 확률 높은 승리를 하라고 했나요? 우리는 재미를 추구하고 싶을 뿐. 네, 식님의 비겁함에 오늘도 눈물을 흘립니다. 자, 식님이 한때 담배를 끊고 전자담배만 폈었죠. 여러분, 식님이 몸소 증명하고 계시죠? 정부가 담배값을 올린 것은 흡연율을 떨어뜨리기 위함이 아니라 세금을 그저 많이 걷기 위해서라는 걸. 식님도 세금 많이 바치고 계세요, 지금. 지금은 하이브리드라기보다는 그냥 담배충이에요. 예, 제가 볼 때는 그래요. 그냥 흡연충. 하이브리드도 아니에요.
왜 이렇게 안 걸리지? 엄청 안 걸리네. 아하. 게다가 안 걸릴 뿐더러 취소 버튼조차 누를 수가 없어요, 지금. 튕겼나? 난감합니다, 여러분. 네. 1패다, 1패. 망했다. 그래요? 끄고 바로 다시 키면 돼요? 한번 속아본다. 여러분, 속아봅시다. 예, 컴퓨터가 느려서 빨리 킬 수가 없어요, 문제는. 참으면 꽁승이에요? 이거 참다가 상대가 나가면 우리가 꽁승하는 건가요? 아, 깝깝하네. 식빵 빨리 담배 피고 안 돌아오나? 심심합니다, 여러분. 네, 게임이라도 시작돼야 뭐라도 할 말이 있지. 심심하네요. 여기 식님한테 궁금한 거 없으세요?
야야야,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어? 야, 뭐 벌써 끝났냐, 뭐.
안 끝났어.
아, 이제 시작하는 거야?
계속 돌아가고 있어.
아, 큐가 오래 도는구나. 야, 야, 요즘 큐는 5분씩 도네?
취소 버튼도 못 눌러. 요즘 큐는 15분 돌아, 15분.
아까부터 돌았던 거야? 얼른 그럼 껐다 키자.
껐다 킬까?
어, 어. 아, 이건 껐다 켜야 돼. 이건 망했어, 이미. 이건 재시작해야 돼. 빨리 껐다 키면 다시 들어갈 수 있어. 아, 아까부터 돌고 있었던 거야, 진짜?
어허.
야, 천재인데?
나 천재지. 잘했지.
어이씨.
고마워.
저, 책이나, 뭐, 요즘 책 읽은 거나 한번 소개해줄까?
요즘요?
여러분이 기대하시는 노잼 책 소개 타임.
요즘 책 읽은 게 없어요.
야, 책을 좀 읽어.
그런가?
책이라도 읽어야지 컨텐츠가 나오지.
야, 이거 적겠다. 아마 우리가 튕겼으면은.
전문직 남성의 경우, 전문직 남성들 윤리 수준이 높을수록 수입이 적대요.
전문직 남성. 어. 어? 그러니까 의사, 변호사 같은 사람들이 윤리 수준이 높으면
어, 어, 어. 소득이 적대. 네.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입증된 거냐?
통계로 입증됐어요.
통계가 어떻게 나왔는데?
통계가 자신의 대답이야, 대답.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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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설문조사를 해서 자기가 높은 윤리 수준을 반드시 고수한다.
어, 어, 어.
이렇게 응답한 사람들이 평균적으로 4% 수입이 적대. 비슷한 전문직인데, 같은 변호사나 같은 의사인데도 그렇답니다.
와, 같은 변호사인데도, 야, 나도 최근에 통계 하나 본 거 있는데, 미국의 그 MIT인가?
네. 뭐? 어, 어허.
거기서 그 야동을 보는 남자와 안 보는 남자에게 어떤 차이가 있을까 조사를 했대. 근데 조사 결과가, 조사 불가였어.
그거 조사 불가 아니었어? 조사 불가. 야동을 안 본 남자가 없으니까 조사 불가.
안 본 남자가 없어.
조사 불가.
어, 대조군이 없어.
어.
<laughs>
대조군이 없어요. 대조를 할 수 있어야 그 비교를 하지.
어, 조사 불가.
어? 네, 조사 불가입니다.
야, 혈뽕, 혈뽕, 혈뽕. 야, 우리도 저거 내. 성전사. 자, 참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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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회. 아니네?
엄청 빠르고 강력하게 치라고.
잠깐 엎드려인가? 한번 쳐봐, 먼저.
죽어라.
오케이. 안 갚음이네.
아, 이거 재밌다.
응, 응, 응. 뭔데, 뭔데?
그 세금 환급을 2008년에 받은 적이 있었대요.
어, 어,
미국에서. 예, 미국에서 받은 적이 있는데 그때 연구자들이 지시를 했답니다.
어, 어, 어. 뭐라고?
한쪽에는 계획을 세워서 뭐 환급받은 돈의 사용 계획을 잘 세워봐라.
어, 어, 어,
그 다음에 한쪽에는 아무 지시도 안 했대요.
어,
그래서 나온 결과가 저축액이 낮은 사람들, 저축액이 낮은 사람들의 경우는 계획을 세운 사람들이 오히려 물건 구입에 돈을 40%더 썼다고 합니다.
어, 음. 그래?
그렇대.
야, 씨, 왜 그러지?
왜 그러냐면은 그 저축액이 낮은 사람들은 이미 심리 상태가 안 좋잖아.
어, 아,
그거를 뭔가 회복을 하려고 계획을 세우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였던 거지. 그래서 그냥 질렀대.
아. 그냥 질러.
그냥 질렀다고 합니다.
내가 왜 이러면서.
여러분, 우리의 처지가 안 좋고 돈도 없고 힘든 이 상황에서 계획을 세우지 마십시오. <laughs> 괜히 계획을 세우다가 스트레스 받아서 오히려 짐심만 강림한다고 합니다.
그래. <laughs>
예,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 어. 소득이 낮은 사람들은 계획을 세울 필요가 없어.
계획을 세워봐야 오히려 스트레스만 받는다.
그래, 그래.
예.
어.
훌륭한 결과네요.
안 갚음이네, 이거.
야, 저기에 안 갚음 걸리면 괜찮은데?
좋은데?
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 니가 할래? 용기병. 어때? 아니면 안 갚으면 지금 걸어버려? 다 잡아버려, 그냥?
다 잡아라, 그냥.
그냥 잡아버려, 그냥?
잡아라. 잡을 수 있는데 뭐.
그럴까? 근데 그러면 안 갚으면 안 터져. 어. 다 잡으면 안 갚으면 안 터지고, 안 갚으면 터뜨려버리는 게 나은데, 사실. 명치를 쳐버릴까? 안 갚으면 터뜨리고.
루카 로갈.
에이, 몰라. 안 갚으면 걸리면은, 어? 걸리면은 그때 가서 피울 들어. 용기병은 다음 턴에 내자. 다음 턴에 용기병 9으로 낼 수 있어.
진실이 제 방패입니다.
아, 이거 올빼미 여기다 걸려고 그랬구만, 이 새끼가 잊어보니까. 응? 여기다가 올빼미 걸려고 그랬어, 지금. 딱 걸렸네. 에, 잘 쳤네.
태양샘을 정화해야
안 갚으면 잘 터뜨렸네. 명치 가자.
정의가 승리합니다.
이거는 달려야지. 자, 이제 피울 킬각. 이게 투기장에선 되게 좋아요. 예, 꿀주먹 오우거랑 동급이거나 경우에 따라서는 그 이상.
이것도 무기라.
어차피 체력 6이나 7이나 비슷하거든. 못 잡아. 피울 끝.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끝났네.
남자의 덱이네, 남자의 덱. 좋네.
전다.
너, 너, 너. 헤헤헤헤.
야, 패배주의 철학 또 하나 나왔어.
패배주의 철학.
어,
야, 뭐 패배주의가 많다?
패배주의 엄청 많아.
뭔데, 뭔데.
자, 미국에서 예를 들어 유타주.
어, 유타주.
미국 내에서 삶의 만족도가 1위입니다.
거기가? 야, 거기 유타 되게 못 사는 도시 아니야?
미국 못 살지만 몰몬 교도들도 있고 이렇게 이래저래 그냥 검소하게 잘 사는 행복감이 높은 동네예요.
어, 어, 행복도가 1위야.
1위예요.
어,
그 다음 뉴욕주의 경우는 삶의 만족도가 45위야.
어, 45위.
45위.
꼴찌네?
주가 52개인데 51 아니야?
그니까, 그니까 꼴찌네, 거의?
꼴찌지.
어,
자, 유타주의 자살률은 9번째입니다.
어.
행복이 가장 높은데 자살률이 9번째야.
자살률은 또, 왜 그러지?
뉴욕주의 경우는 행복은 45번째.
어, 어.
그런데 자살률은 가장 낮아.
야, 야, 뭐지?
뭐지? 뭐지?
왜 그래?
자, 연구자들의 해석에 따르면, 예, 아무리 좋은 동네라도 불행을 느낀 사람들이 있잖아요.
해석에 따르면, 어,
근데 옆 사람들이 존나 행복해.
아,
자살한대. 자살률이 높아진대요.
옆에 놈은 행복해.
옆에 놈들이 존나 행복해. 근데 거기서도 불행한 사람들이 있잖아.
어, 어,
그럼 걔들은 더 비참한 거지.
아,
근데 뉴욕 같은 경우는 다 같이 불행하니까 별로 자살을 안 해.
아,
그냥 아둥바둥 열심히 사는 거지.
아, 어.
시가, 너 행복해지지 마라. 안 되겠다.
너무 행복하면 그래 되는구나.
행복하면 안 돼. 네가 너무 행복하면 내가 어느 날 사라질지도 몰라.
어, 뭐 이 새끼야?
<laughs> 자, 자.
어딜 탈주하려고?
근데 우리나라는 왜 자살률이 높은 거지?
몰라?
낮아야 되는데.
아, 몰라?
어.
자, 이 보승고 나오면 안 돼.
못 숨고 나오면 안 됩니다.
망합니다.
망해요.
됐어.
아, 뭐가 나가지?
당연히 치고 치고 폭격수.
당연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 2, 3이랑 교환이 안 되잖아. 치고 폭격수 어때? 남자라면 할 수 있어. 야! 야! 야!
여러분, 이거는 식님이 시킨 일이에요.
야!
네, 식님의 취향대로 그대로 행한 결과입니다.
야, 인마!
네.
야, 이 새끼야!
어쩌겠습니까?
혈기사!
인생, 인생망사 새옹지마라고 하죠.
혈기사! 새옹지마지.
여기서 개이득을 보려고 이거 냈다가는 안 되겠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네, 인생만사 새옹지마입니다.
그러면은 비닐봉지 벗겨져.
네.
내가 여기 매뉴얼에 충실한 놈이어가지고, 아니, 비닐봉지는 벗겨서 서빙을 해야지 이럴 수도 있어.
아하.
자, 역전했어. 오늘 혈뽕 제대로구나. 이거 2대1 교환이야.
2대1 교환이죠?
게이득.
맞습니다.
아, 2대1 교환 게이득.
뭐 쟤는 자기가 훌륭한 플레이를 했다 이런 생각을 할지 모르지만 2대1이야.
하지만 2대1이야. 저 성전사 가자. 아, 그래.
뭔 성전사야.
그거 도발 그래? 근데 평등 쓰는 게 맞아, 저거는. 안 쓰면은 터지지.
안 쓰면 터지지. 이 타이밍에 66을 잡을 게 없어.
지능검이 없으면 못 잡아. 자, 역으로 상대는 지능검이 없기 때문에 평등을 쓴 거야.
그렇죠.
손에 지능검 없어.
네.
격돌 타이밍이다.
격돌 타이밍이기도, 격돌에 이거 쓰면 딱 되겠네. 일단 격돌을 써보자.
격돌 먼저 써봐. 어. 엉뚱망치? 아니면 성전사 내고, 아!
굳이
11 잡아도 되지 않냐? 11? 어차피 상대에게 지능검이 없다면? 그냥 바꿀까?
너무 득보려고 하지 마.
그래? 이득 한번 봐도 될 것 같은데.
너무 득보려고 아닌가?
여기서 이득 한번 노려봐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예, 그렇군요.
아, 알았어? 응. 아이, 괜찮아.
진실이 제 방패입니다.
자, 난감한데. 많이 내자. 아니, 아니, 아니.
자, 이렇게?
많이 내자. 2, 4. 지는 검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냥 벗겨놔.
그리고 벗겨놔.
어차피 우리 그치.
벗겨놔. 다음 턴에 이거 쓰면 돼.
피울도 있고.
피울 진짜 좋다.
피울 짱이야.
피울 정말 좋다. 그리고 판마다 있어.
판마다 있어.
<laughs> 피울 한 장밖에 없는데 왜 이렇게, 어?
저게 최소 2대1, 3대1 교환을 해서 되게 좋아. 신성화 있네.
망했죠?
아니야, 플레이 잘했어. 미리 쳐놓은 건 괜찮아.
망했습니다.
아, 피울로 잡아.
아하.
저럴 거면은 지축을 먼저 쓰지.
자, 엉뚱망치는 금단의 선택일 것 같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엉뚱이는 안 되고 피울 써.
피울이 있어서 다행이다. 없었으면 어쩔 뻔했냐.
없었으면 이상해질 뻔.
없었으면 망할 뻔했죠.
우리 체력이 지금 여유 있거든.
피가 30일 때 피울을 잡았다는 건 이미 축복이지.
그렇지, 그렇지. 이제부터 하수인 못 내. 나오는 쪽 쪽 끊어먹어. 만약에 5가 나오잖아?
그냥 때려 잡으면 돼.
피울 치고 폭격수.
노스랜드로
여보세요?
자, 일단 폭격수.
일단 폭격수.
일단 폭격수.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일단 폭격수.
뒷일은 뒤에 일고 일단 폭격수.
일단 폭격수.
가는 거지.
일단 폭격수.
자, 갑니다.
가자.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하나, 둘, 야, 야, 그렇지.
좋아.
잡고
잡고 이거랑 이거.
벌목기 다네, 다네, 다네. 지금 나가자. 필드 잡자. 신성화를 안 맞으면 돼. 신성화를 피하는 컨트롤. 바닥은 피해야 되거든. 신성화의 그 불길이 확 밀려올 때 점프로 피할 수 있어.
그게 되는 거야? 어떻게 하면?
신성화 불길이 막 밀려오잖아?
밀려올 때.
점프로 그 불을 넘으면 돼.
아, 그렇구나.
너 그 오락실에서 서커스 게임 안 해봤냐?
뭐 얘들은 안 넘어?
쟤들은 병신이라서 그래.
야, 저분 명치에 압박 주는, 네, 플레이를 하고 계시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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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드 치자, 실드. 실드 치자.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거 손에 왕축 같은 거 있다 보니까.
있을지도 모르겠어.
우리 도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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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다 잡아.
그렇지, 잡아, 잡아, 잡아. 어하이! 이거거든. 야, 쳐봐. 쳐봐, 임마.
아, 마음껏 쳐보시지.
쳐, 이 새끼야.
아, 치라고.
쳐, 쳐, 쳐.
훌륭하군.
못 치죠.
못 치죠. 칠 수가 없죠.
못 쳐요.
안 돼요.
못 쳐요.
안 되는 건 안 되는 겁니다.
같은 수장 마라.
아쭈.
아주. 두 마리로 잡으면 되지.
두 마리 박을까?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두 마리 갖고 이걸로 잡고.
그럴까? 네, 명치를 아낄까?
명치가 소중하니까 작은 거 잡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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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좋아요. 명치 쳐.
명치 쳐.
정의가 승리합니다.
쉴드 쌓고.
쉴드 쌓고.
이건 좀 그래.
아니야, 아니야. 지금 킬각이거든. 지금 피올이 몇 데미지냐? 그치, 딱 15다. 8, 11, 15 킬각이야. 그래서 지금은 명치를 치는 게 맞아요. 다음 턴에 킬각이니까. 설령 왕축이 걸리더라도 정리할 수 있어.
생각 좀 해야겠어.
야, 뭐 평등 두 장째.
굉장히 공평한 플레이어네. 평등을 좋아해.
자, 피올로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요. 어허.
지부스는 잡지 말까?
한 장 들어가자고 저런 짓을? 내가 오히려 개이득 보겠는데? 야, 이거 잡고
우리도 두 장 내자.
두 장 내자 그냥.
내자.
퓨를 아낄 게 아니라.
그래, 두 장 내고
이걸 써봐요.
명치 치고 쉴드 쌓고.
왠지 이게 득 보는 것 같아.
그래, 괜찮아. 킬각인데 뭐.
얘한테 뭐 왕축 같은 거 걸어줘봐야.
그래, 그래. 좋구나. 우리가 체력이 10이거든. 여유 있어.
전기사는 체력 10 한 방에 못 빼요.
못 빼, 못 빼. 리로이 왕축 정도가 아니면
그치. 난다나라 왕축도 되긴 되겠다. 1데미지 있으니까.
난다 왕축. 아, 괜찮아. 끝났어. 이러면 끝났어.
훌륭해요.
도발이 안 나왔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잘했다. 반갑다. 잘 만났다. 쳐!
어?
정직한 엉뚱이군.
<laughs> 왜 이렇게 정직하지? 정직하네.
입으로는 엉뚱해도 역시 이곳은 정직하군. <laughs>
재미 들렸구나, 완전.
엉뚱이가 더 이상 엉뚱하지 않게 돼버렸다. 야, 직이네. 몇 승이냐?
야,
아, 6승 좋아요. 자, 녹화 한번 끊었다 갑시다.
아까 네가 잘못해서 1패한 거 빼곤 다 이겼구나.
네가 한 거 아니냐?
<laughs> 아니, 내가 졸라 유리했는데 잠시 전화를 받고 왔더니 왠지 져 있어.
<laughs> 네가 한 거 아니냐? <laughs>
그 왜일까?
녹화 끊었다 갈게요.
<laughs>